Meridian 채널입니다. 인도네시아 데이터 센터 시장. 지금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.
네, 그렇죠. 수십억 달러가 막 부딪히고 있어요.
이거 뭐 디지털 골드러시라고 불러야 할 판인데 Amazon, Microsoft, 구글, Alibaba 이런 거물들이 다 뛰어들었죠.
맞습니다.
이게 과연 동남아의 새로운 심장, 뭐랄까 디지털 척추가 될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이거 혹시 다 삼켜버릴 엄청난 거품? 그 시작일까요?
겉으로만 보면 이건 뭐 막을 수 없는 큰 파도 같아요. 인터넷 사용자만 2억 명이 넘고 곧 3,600억 달러 규모로 커질 디지털 경제라니.
네네.
근데 그 밑바닥은 좀 불안해 보입니다. 이 거대한 야망, 이걸 지탱할 기반이 과연 탄탄할까 하는 거죠.
오늘 이 숨막히는 드라마의 진짜 속사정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겉과 속, 또 빛과 그림자. 지금부터 그 격전의 현장으로 한번 뛰어들어 보죠. Meridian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
자, 우선 왜 이렇게 다들 열광하는지 그 이유부터 좀 봐야 합니다. 인도네시아, 시장이 엄청나죠?
그렇죠. 인구가 2억 7천만. 근데 모바일 연결은 3억 5천만 개가 넘어요.
상상이 안 가죠.
네. 이게 뭐 말레이시아, 베트남, 태국 다 합친 것보다 많다는 거 아닙니까? 전자상거래, 핀테크, 스트리밍. 와, 데이터 수요가 그냥 폭발적입니다.
실제로 2028년까지 이 지역 전체 데이터 센터 용량이 4배 이상 늘 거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고요.
4배요? 와.
네. 근데 여기에 AI라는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등장한 겁니다.
AI. 네, AI는 그냥 앱 하나 더 만드는 수준이 아니에요. 이건 뭐 국가적인 컴퓨팅 파워를 요구하는 새로운 인프라 전쟁입니다.
그렇죠.
인도네시아가 자기들 AI 미래를 저기 싱가포르나 도쿄에 맡긴다. 이건 뭐 전략적으로 말이 안 되는 시나리오죠. 바로 이게 로컬 데이터 센터에 돈이 몰리는 핵심 동력입니다.
정부도 아주 적극적으로 판을 깔아주고 있습니다. Making 인도네시아 4.0 전략 발표했죠. 뭐 최대 10년 세금 감면, 외국인 지분 100% 허용.
파격적이죠.
네, 파격적이에요. 거기다 핵심 공공 데이터는 무조건 국내에 보관해라. 이른바 디지털 주권, 이걸 외치면서 외국 기업들한테 여기 투자하세요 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.
지정학적인 상황도 인도네시아 편이었어요. 그 싱가포르가 데이터 센터 건설을 잠깐 멈췄던 시기, 2019년, 2022년 있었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때 공백이 생겼죠.
네, 바로 그 빈틈을 인도네시아가 파고든 겁니다. 특히 싱가포르에서 뭐 한 30km밖에 안 떨어진 바탐섬 같은 곳들이요.
가깝네요.
네. 그리고 지금 미중 기술 전쟁 속에서 보면 인도네시아는 양쪽 투자를 다 끌어들이는 뭐랄까 디지털 swing state가 된 거죠. 위치가 아주 절묘합니다.
자, 뭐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습니다. 시장 크죠, 수요 폭발하죠, 정부 밀어주죠, 지정학적 기회까지.
근데 왜 자꾸 거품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?
네.
이 화려함 뒤에 숨어 있다는 그 치명적인 약점, 도대체 뭡니까?
그 가장 아픈 부분이 바로 전력입니다. 전력.
아, 전력.
네. AI 데이터 센터는요, 이건 뭐 전기를 그냥 빨아들이는 하마 수준이에요. 근데 그냥 전기가 아니라 아주 아주 안정적인 고품질 전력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인도네시아 전력망은 좀 불안정하고요. 여전히 60%를 석탄에 의존하고 있어요. 이건 뭐 ESG 경영 관점에서도 문제지만 그 이전에 사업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는 문제입니다.
잠깐만요. 전력 문제가 그렇게까지 심각하다고요? 아니, Microsoft 같은 회사가 17억 달러, 우리 돈으로 2조 원 넘게 쏟아붓는데 설마 이런 기본적인 걸 확인 안 했을까요?
<laughs> 자체적으로 뭔가 해결책을 마련했겠죠. 너무 좀 비관적으로 보시는 거 아닌가요?
글쎄요. 해결책이라는 게 결국 비싼 디젤 발전기를 계속 돌리거나 아예 자체 발전소를 짓는 거예요.
아, 비용이 엄청나겠네요.
네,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죠. 당연히 수익성은 나빠질 수밖에 없고요. 게다가 그 중앙정부 푸사트가 아무리 환영한다고 해도 실제 사업 인허가는 아주 까다로운 지방정부 다에라 손에 달려있는 경우가 많아요.
아, 중앙이랑 지방이랑 또 다른가요?
네, 그래서 프로젝트 지원되는 건 거의 뭐 일상다반사입니다. 이게 바로 관료주의라는 또 다른 암초죠.
아, 듣고 보니 정말 심각하군요. 전력, 관료주의 말고 또 있습니까? 약점이?
네, 있습니다. 인력 부족도 발목을 잡아요. 이런 최첨단 센터를 운영할 숙련된 엔지니어가 현지에 부족합니다.
아, 기술 인력.
네, 그래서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랑 그 인재 뺏기 전쟁까지 벌어지고 있어요. 당연히 운영 비용은 계속 올라가고요. 근데 더 불안한 건 시장 내부에서 나오는 경고음들입니다.
경고음이요?
네, Alibaba의 조차유 회장이 공개적으로 이거 거품의 시작일 수 있다고 언급했고요. 또 Microsoft가 일부 프로젝트를 일시 중단하거나 재검토 중이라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. MS 투자 중단설까지요? 와, 이건 그냥 조정 국면 정도가 아니라 진짜 위험 신호일 수도 있겠는데요.
그렇죠.
아니 근데 그렇다고 인도네시아의 그 잠재력 자체가 사라진 건 아니지 않습니까? AI로 돈 버는 게 좀 늦어질 뿐이지 길게 보면 성장할 거라는 기대도 여전한데요.
바로 그 지점이 지금 2025년 중반인 이 시점의 핵심 질문입니다. 이 막대한 자본의 힘으로 전력망 문제나 관료주의 문제를 그냥 확 찍어 누를 수 있을 것인가?
네.
아니면 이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프로젝트들이 줄줄이 지연되거나 취소되고 결국 시장이 재편될 것인가? 지금이 딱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몇 달 동안 나오는 뉴스들, 뭐 프로젝트 지연 소식이라든지 전력 공급에 차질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클라우드 서비스 가격 경쟁이 심해진다든지 이런 신호들을 아주 눈여겨봐야 합니다. 이게 진짜 위기인지 아니면 그냥 성장통인지 판가름 날 겁니다. 저희 Meridian 채널 분석처럼 이런 날카로운 정보 계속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
와, 정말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네요. 발밑은 천길 낭떠러지인데 저 앞에는 황금알이 반짝거리고.
투자자들은 정말 피가 마르겠습니다.
네, 그렇죠.
결국 인도네시아 데이터 센터, 이 열풍은 역사가 될까요? 아니면 재앙으로 기록될까요? 동남아 디지털 경제의 심장으로 우뚝 설 것인가? 아니면 투자자들의 무덤이 될 것인가?
아, 그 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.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거대한 실험 혹은 도박의 결과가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전체의 디지털 미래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는 점입니다.
네.
어쩌면 기초가 좀 부실한 상태에서 너무 미래를 빨리 지으려고 하는 시도일 수도 있는데 그 진짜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클 수도 있다는 거죠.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드라마의 결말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오늘 Meridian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루함을 날려버릴 날카로운 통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저희 채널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